아까 배웠던 밑변환 공식 중에서 밑을 뭐 한번 A로 한번 해볼까? C로 해볼까? 뭐 상관없어. 뭘로 해든 간에. 저 밑을 그냥 A로 한번 통일, A로 다 이렇게 바꿔볼게 한번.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A의 5지, 그치? 이렇게 가능해? 우리가 배웠잖아. 밑변환 공식, 그치? 얘도 또 똑같이 로그 A의 5, 로그 A의 7. 이것도 가능하지? 이것도 밑을 A로 놔두고 얘는 7, 로그 A의 9. 근데 보니까 어때? A3, 로그 A 3은 아니지만 이게 뭐야?
3의 제곱이
3의 제곱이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3의 제곱이니까 2가 나오네, 이렇게, 그치?
3만 남아요. 아,
그래서 얘는 지워줘, 얘는 이렇게. 그럼 얘는 원래 모양이 똑같으니까 지워지고, 얘도 모양이 똑같으니까 지워지고, 남는 건 뭐만 남았어?
2요.
2만 남았네. 이렇게 풀면 되지?
이게 첫 번째 공식이에요?
밑변환 공식?
네.
첫 번째 밑변환 공식이네. 그치? 왜 2번 푸는 게 아니고 1번 푸는 건데. 자, 이렇게 풀면 되고, 그럼 2번은 우리가 두 번째 밑변환 공식이 어떻게 된다 그랬지? 밑이랑 진수랑 바꿔주고 역수 취할 수 있다 그랬지, 그치?
바꿔서 역수
자, 그러면 이거는 로그 6에 18이고 얘는 로그 6에 2야, 그치?
6에 네.
그러면 찢어지긴 찢어졌는데 밑이 같으면서 찢어졌는데 더하기로 찢어졌으니까 뭐 해주면 돼? 얘를 곱해주면은 2, 8에 10이니까 36이고 36은 또 6의 제곱이네, 그치?
곱하기
답이 그래서 2 나오네, 2. 자, 됐고. 자, 3번 같은 경우도 로그 2에 6이고 얘는 4? 밑이 4네? 그러니까 2의 제곱이지. 로그 2의 제곱에 3인데 이 밑에 있는 지수가 나올 땐 어떻게 나온다고?
그
역수로 나온다 그래서, 그치? 그러니까는 2분의 1로 나오네. 그러니까는 그럼 남는 건 로그 2의 3.
3.
그리고 얘는 지워지지?
네.
근데 찢어지긴 찢어졌는데 마이너스 찢어졌으니까 어떻게 돼?
나눗셈이요.
나눗셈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나누면 뭐가 돼? 2가 돼서 답은 1이네, 이거.
아, 네.
맞지?
네.
6 나누기 3이니까 이게 뭐가 이렇게 질질 흐르는 것 같으냐. 여기 2잖아, 그치?
네.
그래서 이게 1이 된다 이거지.